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이고 오후 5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저는 외출을 하려고 준비를 다 했고 이제 나가려고 해요. 오늘 제가 뭐를 하러 갈 거냐면 피어싱을 하러 갈 거거든요. 저의 2019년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피어싱 하기였는데 피어싱은 제가 되게 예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겁이 나서 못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미루고 미루다가 2019년에는 꼭 한번 해보자, 용기를 내서 한번 해보자 싶어서 2019년 저의 버킷리스트 피어싱 하기를 오늘 할 건데요. 원래는 내일 가려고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맥의 디보티드 투 칠리라는 립스틱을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매장에 갔더니 그게 품절이라서 예약이 아니라 연락처를 남기고 오면 입고가 되면 문자를 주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입고가 됐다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피어싱을 내일 하려고 했는데 아직 마음의 준비가 다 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나가는 김에 나가서 피어싱까지 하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립스틱도 사고 피어싱까지 하는 저의 오늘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직 마음의 준비가 다 되진 않았지만 일단은 립스틱이 다시 품절이 되기 전에 저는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가볼까요? 가봅시다. 아, 이어폰. 휴대폰도 챙기고 나가볼게요.
많이 아픈가요? 어떡해, 너무 무서워. <laughs> 잡을 거 잡아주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아! 안녕하세요. 저는 나갔다가 들어왔고 후기를 말해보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은 저는 아까 준비해서 나가가지고 그 립스틱, 맥 립스틱을 사왔어요. 맥 립스틱. 이거 완전 품절 대란이어가지고 나오자마자 진짜 인기 많았던 건데 저는 처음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다가 제가 맥 칠리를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저 칠리가 조금 잘 받는 피부톤이기도 하고 그런 색깔을 되게 좋아해서 잘 쓰던 와중에 맥 칠리를 거의 다 써가서 그래서 이 디보티드 투 칠리가 어떤 색일까 너무 궁금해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된 그런 케이스인데 마침 오늘 딱 입고가 됐다 그래서 바로 사러 가서 사왔습니다. 이거 그냥 일반적인 그 맥 립스틱은 여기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광이 나는 케이스거든요. 그리고 펄이 촘촘하게 박혀있는 그런 케이스인데 이거는 아예 라인이 맥 파우더 키스 립스틱이라고 파우더리한 타입의 립 라인으로 나온 거라서 케이스도 되게 파우더리한 타입의 무광 케이스예요. 대신 좀 지문 같은 게 좀 잘 묻을 수 있는 단점이 있긴 한데 되게 파우더리하고 매트한 케이스고 이렇게 열면은 본품도 안에 립스틱도 그 표면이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파우더 키스라는 립 라인? 그런 제형에 되게 잘 맞게 나온 것 같아서 되게 예쁘고 일단은 케이스도 마음에 들고 색깔도 거기서 발라봤을 때 마음에 들었어요. 아직 제가 이거를 사오자마자 지금 이걸 킨 거라서 한 번도 사용을 안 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발색이랑 사용하는 영상은 제가 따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맥 립스틱도 구매를 했고, 그리고 피어싱을 뚫으러 갔어요. 가지고 여기 뚫었어요. 여기 안에 이너컨츠를 뚫었거든요. 보이시죠? 지금 푸른 빛이 반짝거리고 있는데 처음에는 금으로 할까 했는데 금 너무 비싸더라고요. 금은 막 제일 저렴한 것도 6만 원이 넘고 막 9만 원, 10만 원 이래서 도저히 첫 피어싱인데 금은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제가 뭐 딱히 알러지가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일반 피어싱으로 했던 것 같아요. 가격은 2만 원을 주고 뚫었고 지금 되게 빨갛죠? 살짝 아쿠아빛이 나는 큐빅이 박혀있는 피어싱입니다. 진짜 빨갛죠? 제가 뚫은 데는 그 신미한 피어싱이라고 서면에 있는 데 가서 뚫었는데 정말로 좀 다행인 게 마취크림을 발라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취크림을 바르고 한 30분 있었어요. 아 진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 들어가서 있는 와중에도. 근데 이제 피어싱을 고르고 나니까 그 마취크림을 바르시겠어요? 라고 하셔가지고 네, 당장 바르겠다고 해서 30분 정도 바르고 있었고 마취크림 덕분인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피어싱을 딱 뚫을 때 하나도 안 아팠어요. 근데 그 두려움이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아프진 않은데 너무 무서워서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아! 막 이러면서. 제가 너무 무서워하니까 그 뚫어주시는 분이 인형을 주시더라고요. 인형 드릴까요? 이래가지고 제가 인형 주세요 해서 인형을 진짜 터지도록 꽉 붙잡고 했는데 뚫을 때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팠고 어떻게 뚫는지 저는 보지도 못했고 눈 질끈 감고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팍 하면서 뚫고 피어싱을 끼우시더라고요. 근데 그때도 진짜 하나도 안 아팠고 그냥 뭔가 너무 놀래서 충격적인? 공포스러운 그런 건 좀 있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한 10분 정도 있으니까 얼얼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오는 내내 점점 더 얼얼해지더니 왼쪽 귀에 진짜 불이 난 줄 알았어요. 누가 여기 불 지른 줄 알았어요. 여기 지금 제가 왼쪽 귀를 뚫었거든요. 그 왼쪽 귀가 얼얼하니까 약간 이쪽 머리까지 살짝 아픈 느낌이에요. 약간 편두통이 올 것 같은 느낌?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아침에 두통이 좀 있어가지고 두통약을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괜찮았는데 여기가 귀가 얼얼하니까 다시 두통이 살짝 생긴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좀 아프고 신경 쓰이니까 저도 모르게 버스 손잡이 막 잡고 있는데 그 버스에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혹시나 누가 내 귀를 건드릴까 봐 엄청 엄청 경계태세로 막 여기 누가 지나가면 귀 괜히 여기 막 이렇게 막고 있고 <laughs> 그랬어요. 저 진짜 완전 쫄보라서. 아무튼 그렇고 다 하고 나니까 연고랑 설명서 같은 거를 주셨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가 적혀있는 설명서를 주셨는데 될 수 있으면은 한 달 이상 안 빼고 그대로 두는 게 제일 낫고 만약에 좀 많이 아프거나 이렇게 하면은 찾아오던지 병원에 가야 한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바르라고 약도 주셨거든요. 집에 오는 내내는 점점 얼얼해지더니 엄청 아팠는데 지금 딱 집에 오고 나니까 좀 뚫은 지 1시간 넘은 것 같은데 집에 오고 나니까 괜찮아요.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텐션이 올라가면서 아픔을 덜 느끼는 것 같아요. 많이 괜찮아졌고 이거 뚫고 나서 아프니까 내가 왜 했지 진짜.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러다가 막상 또 마음에 들기도 하고 속이 후련해요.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를 해결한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저는 piercing을 했고요. 근데 지금 8시 반이라서 늦은 저녁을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막 립스틱도 구매를 하고 piercing도 하고 나니까 진짜 뿌듯한 하루네요. 저는 얼른 저녁을 먹고 편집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여러분. 여러분들도 저처럼 올 한 해 계획했던 2019년을 시작하면서 계획했던 그런 여러 가지 소원이라든지 버킷리스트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해 가시면서 좀 뿌듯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저는 또 다른 버킷리스트를 하게 되면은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